아이고. 그 다음에 뭐 했지?
먹는 거.
으쌰, 짧게 하자. 이제 일어나자. 어이구, 힘들다. 어이, 어이, 힘들어. 그다음에 뭐 했지? 열심히 했어. 일하는 거 했지?
일어나서.
일어나서. 아니, 잔디, 잔디. 잔디, 일단 일어나서 잔디.
저쪽으로 갑시다.
잔디. 일어난 연습. 미리 일어나서. 멀리 가지 말어. 요 자리에서 벗어나지 말어. 카메라 잡기 어려워.
그다음에
그래. 자, 입에 내고 다시 넣자.
그다음에
어?
먹는 거.
자, 앉아갖고 먹으면 거 아니에요?
먹는 거.
응.
앉아서 먹지 않았잖아.
찍는데 지금.
그럼 계속 찍지.
그 하늘.
사탕 맛있는데?
맛있다. 위하고 먹으니까 더 맛있네.
새콤달콤하네.
먹는 즐거움.
아, 좋아. 맛있다, 맛있다. 아, 뭐 해도 돼? 얌얌짭짭.
그다음에
그래갖고 이제 팔 이래가 하늘 한번 보는 거.
오, 지금 먹고.
오, 내 날 알았어.
어.
그래, 너 간다고? 아이고, 맨날
아유, 단풍 예쁘다.
됐다. 그다음에 거기는 시간 보는가?
이제 일어나서 조금 걷는 것도 확실히 한번 걷는 거. 손 잡고.
두 바퀴만 돌자. 아이고, 너무 힘들었다.
손에 손 잡고 가자.
동그랗게
그래 이제 이래갖고 함성 지르고 그 만세도 부르고 한번 해보시죠.
똥 안 싸고?
똥은 마지막.
으이, 으이.
몇 분입니까?
2분 40초.
갔다.
제기차기도 하고, 제기차기도 하고.
돌고.
어이.
아, 이제 나무 뒤로 가서 이제 싸는 걸로 합시다.
뒤돌아서 요만큼 와서 모아 모아 모아.
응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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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가. 똥구멍에 손을 대야지.
나는 못 쏘신다.
땅 짚고.
땅 짚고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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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
옳지, 옳지. 응가, 응가. 사람들이 배꼽 잡게 해야지. 똥 싸는 거. 손을 밑으로 집어넣어. 똥구멍 밑으로. 손가락 집어넣어.
나 이거 못 조신다.
됐어. 됐어, 이제. 일어나. 으쌰, 으쌰. 아이고, 시원하다.
아우.
바로 보고, 바로 보고. 아유, 시원해.
아.
아유, 시원해. 그 다음에 이제, 응.
자, 이것이 도다. 아, 이것이.
손바닥.
자.
시작.
이거.
이것이 도다.
이것이